그리고 이제 요거, 요거, 요거 이제 같이 하죠. 중국 무비자 단체 관광 허용. 어저께 이 재료 나와갖고 그 모두 투어가 급등하기를 때리라고 그랬어요. 모두 투어 만 삼천 원대 때려라. 여기, 여기 고점, 여기 고점, 고점. 그리고 요거 분봉 차트로 때린 거를, 때린 거를 만 천 원대 다시 사라. 계속 파도 타기 할래요. 또 만 삼천 원은 때릴래요. 당분간 이짓 할래요. 아니, 중국 관광이 허용하고 와 대형 호재 아닙니까? 저는 호재 아니에요. 호재 아닙니다. 중국 사정을 모르고 하시는 얘기야. 중국 민간 기업들은 올 가능성이 있어요. 국유기업들은 못 올 겁니다. 그리고 어, 아직까지 저는 이거를 확인할래요. 여러분들 지금 방송에서 시월달 APEC 때 시진핑 오신다고 막 하시는데 꿈 깨세요. 꿈 깨시라고요. 못 오세요. 저는 못 온다에 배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가 지금 조선주 펀드 해갖고 미국에 승부를 걸었잖아요. 이게 큰 어떤 면에서는 중국 관련주 제이의 한한령 나오면 어떻게 해요? 한한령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게 동전의 앞뒷면이에요. 갖다 의해서 한한령 나오는 순간에 모두 투어 이십, 삼십 퍼센트 급락합니다. 그동안 그동안 롯데관광개발 만 이천 원 구경하실 거예요. 한한령 안 나와야죠. 그러려고 그러면 우리 정부가 잘 줄다리기 해야 돼요. 이제 어 제가 팔월 십오일에서 이십오일을 이 중국 관련주들 그 갖다 해서 여행, 엔터, 게임, 뭐 이런 것들을 조심하는 구간으로 이 팔월 십오일에서 이십오일 사이를 잡아드리겠습니다. 그거는 왜 그런 때를 잡아드리는데 할 때 팔월 십오일 이후로 우리가 우리 대통령께서 국민 임병식으로 취임을 해요. 팔일오 해방 요, 요 날을. 근데 그 다음 주에 한미 군사훈련이 있습니다. 을지 방패 연습.
여기부터 그 다음에 이제 각론이 아직까지 안 나왔어요. 한미 동맹 국방부끼리 또, 어, 또 컨택, 그 다음에 또 북방 방위비 분담금 어떻게 하고, 그리고 여기에서 조선주가 굉장히 중요한 마디입니다. 요번에 칠월 말에 제가 가장 승부 본 게 조선주예요. 딱 세 가지 찍어드렸어요. 한화오션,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에이치제이중공업. 첫날은 에이치제이중공업 반팔와갖고 가는 놈 따라붙어. 한화오션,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그래서 오십만 원 넘고 십만 원대 다 때려서 또 순환. 그리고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오늘 만 사천 원까지 왔어요. 다 때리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단기간에 이십, 삼십 퍼센트 급락하면 살래요. 급락도 할 수 있습니다. 조선주 중에 지금 급등했죠? 급락하는 건 요 변수. 어떤 변수? 이 천오백억 조선펀드가 우리 결정권이 아무것도 없고 미국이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금을 미국 들어와서만 주한 그 갖다 해서 군함이나 잠수함은 니네들 쪽에서 못 줘. 미국 들어와서죠. 그리고 여기는 군사적 기밀이 있기 때문에 이 군함, 잠수함, 엔진 같은 건 중국에 팔면 제재하겠어. 이런 골 때리는 독소 조항 넣으면 어떡하실래요? 그러면 와 흥분해갖고 갔던 조선주가 폭망해버리는 거예요. 이것도 십오 일에서 이십오 일. 요게 이제 이십오 일을 잡는 거는 한미 정상회담이 요, 물리적으로 요때 가능해요. 요 사이에서 나오는 워딩을 볼래요. 근데 제가 고민하는 게 또 하나 또 있습니다. 우리 그 여기 말고 이 이십기 중앙군사위원회라는 거는 이, 이 권력에 갖다 해서 총칼 갖고 안 싸울 뿐이지 베이다이어에 들어가서 이, 이 사람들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시진핑이 이 리커창 힘없게 하고 후진타오 갖다 해서 이 그림 기억나세요? 후진타오가 자리에서 쫓겨나는 거. 이때가 이천이십이 년대 이 군사, 이때 그 발생한 일들이에요. 이, 이 삼 년 전입니다. 이 후진타오하고 이라인들이 얼마나 억울했을까요? 시진핑 조금 했을 때 부수석까지 만들어, 그리고 장쩌민 견제용으로 이렇게 주석까지 만들어줬는데 날 쳐? 내가 심복인 후춘화를 만들지 않고 너를 만들어줬는데. 그리고 그 사이에 보시라이 잘리고 저육강 잘리고. 이 저육강은 북한하고 굉장히 친밀했던 분입니다. 장성택, 뭐 여러 가지 연골고리. 근데 김정은한테 가갖고 중국이 김정남 관리하고 있으니까 리스크, 이걸 다 털어낸 사람이에요. 그리고 어, 중국의 에너지 관련된 해외 에너지 총책이었어요. 이분도 잘렸어요. 다 잘리면서 시진핑이 되시고 여기에서 장기 집권의 연임을 확보한 게 이천이십이 년도입니다. 그런데 그때 잘렸던 이 후춘화가 다시 등장하는 거예요. 지금 동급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시진핑의 그 에너지하고 후춘화 에너지가 거의 니꼬르예요. 그리고 지금 이 두 분이 각축을 벌인대요. 다 이게 썰이에요. 왕양하고 장유사. 이거를 시월 말에 확인하자고요. 뭐 이게 루머일 수도 있고 진짜일 수도 있고, 이거를 이 군사위원회 요 이 시월 달에 한 달 동안 대판 싸웁니다. 여기서 상해 증시 어떻게 되고, 그거를 제가 이 종목을 투자하면서 시장한테 물어볼 생각입니다. 어떤 종목 딱 두 가지 찍어드렸죠. 중국 교통건설. 요번에 급등해갖고 요거 일 차 파동이에요. 우리가 좋아하는 사 등분에 딱 중간값 있어요. 구위안 때 딱 백이십, 여기서 산 겁니다. 이거 고점을 돌파하는지 몰라는 거예요. 얘한테 물어볼 거예요. 중국의 다음 지도자가 누군지. 중국 교통건설하고요. 그 다음에 헤라시멘트. 이것도 홍콩 거 하지 마세요. 중국 본토 거. 딱 그래프가 똑같죠. 얘를 사갖고 시장한테 물어봐요. 그렇게 되면 여기서 만약에 시진핑의 에너지가 마이너스가 되면서 장유사라든지 후춘화라든지 다른 에너지가 되면 양안이 충돌해요. 미국하고 중국이요.
이 권력 다툼의 그 내부적인 갈등을 외부로 표출시킬 거라고요. 그럴 때 우리나라 군함이나 이런 게 이용당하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미국이 또 야 옛날 성주골프장의 사드 같이 패트리어트 미사일 체제를 만약에 강화시키겠다 하는 순간에 중국 가만히 있겠어요? 이런 것들을 구월, 팔, 구월 달에 볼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 우리나라 정부가 지금 미국에서 이 조선군의 이 조선주 펀드 천오백억 그 관리는 누가 책임질 거고 우리가 마음대로 할 수도 없을 수도 있어요. 이 단어들을 앞으로 이제 디테일하게 나올 때, 즉 일본도 짱돌 맞은 거 보세요. 우리는 한미 에프티에이가 있었기 때문에 빵에서 첨가 십오 퍼센트니까 그나마 일괄 십오 퍼센트인데 일본은 십오 퍼센트 얹힌 게 일괄이 아니라 텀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우리 차나 미, 우리 일본 차나 다 망가질 것 같아요. 도요타가 됐던 현대차, 기아. 그래서 하지 말라고 그런 거예요. 팔월 일일, 삼십일일 팔월일 때 제가 현대차, 기아를 때려 해드렸던 것도 앞으로 실적이 계속 나쁠 것 같거든요. 계속 나빠져요. 저 십오 퍼센트 어떻게 견뎌내요? 그거 못 견뎌냅니다. 그러니까 도요타, 현대차, 기아 다 악재. 이거를 단기간에 끝나지 않아요. 육 개월 동안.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한미 군사 동맹이 어떻게 나오고 분담금 어떻게 나오고 이거 우리 정상회담 때 이 트럼프가 스타일이 또 젤렌스키같이 우리 대통령 모욕 주는 스타일로 노쇼 해보세요. 그리고 다른 요구 조건을 막 내세워 보세요. 골 때릴 거. 좋은 쪽만 보지 마세요. 나쁜 쪽도 항상 생각하고 균형 잡혀서 실전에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장한테 물어보는 게 여행주 한번 보세요. 여행주. 여행주가 실제로 어떻게 됐나? 모두투어. 모두투어. 윗꼬리 왕창 달렸어요. 그래서 저는 만 삼천 원만 넘어가면 계속 때려요. 요, 요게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그러면서 진짜 가려면 시월 달에 시진핑 와야 돼요. 근데 이런 그 베이다이화 때 국가 주석이 못 움직여요.
움직인 적이 없습니다. 이게 팔월 말에 이루어질 었던 거를 내부 사정이 어떻게 됐는지 시월 말로 연기됐는데 이때가 또 에이펙이에요. 그 사이에 또 우리 전승절이 있어요. 구월 달에. 전승절 때 여러분들 시진핑 뒤에 누가 서 있나도 보세요. 이러한 사진 찍히는 것들을 계속 추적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우리 정부는 중국, 저는 길들이기, 그러니까 길들이기라고 표현하면 뭐하고, 중국 너무 우클릭해갖고 미국의 일변도를, 그러면 중국 달래기 전략으로 저는 무비자가 나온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행주 이게 다 윗꼬리 달린 거 보세요. 그날. 그리고 롯데관광개발은 저는 이거 만 이천 원과 만 삼천 원 오마합니다. 요번에 무비자가 전국이에요. 제주도만 특화되면 그동안 제주도 무비자였거든요. 이게 서울, 그러면 서울 오고 부산 오지 제주도 갈 게 줄 거 아니에요. 그런데다가 제가 이 바닥에 하우스들이 있습니다. 제가 하우스들이 이거 평균 단가 칠천 원짜리예요. 신나게 때릴 겁니다. 제가 이 두 가지를 하우스 집단, 자산운용사, 부티크, 창투사, 사모펀드 이같이 여러분들 요 두 가지는 예언까지 해줬어요. 글로벌 텍스프리 삼천 원대 모인 펀드가 지금 왕창 때릴 테니까 이거 급락할 겁니다. 반토막 될 거예요. 까지도 얘기해 드렸어요. 이 방송에. 이, 이 급락하는 거. 여기서 이제 뒤풀이 파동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이디어가, 무비자 아이디어가 이제 엔터 쪽보다는 저는 이제 서울 쪽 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무, 그러니까 미용 의료기기, 화장품은 너무 급등했어요. 그러면 미용 의료기기에 클래시스 있죠. 그 다음에 그러니까 미용, 미용 쪽을 볼래요? 미용 쪽. 그러니까 테마로 뺑뺑이는 계속 있을 거예요. 미용기기. 여기서 하나씩 눌러봐요. 달바글로벌. 너무 높아요. 휴온스 위에서 대롱대롱이에요. 에이피알 최근에 최고예요. 그러면 클래시스 요, 요거 오늘 권해드렸습니다. 이제 후발주로 클래시스 사라. 클래시스. 대신 칠만 원 넘어가면 때릴 거예요. 칠만 원 넘어가면. 그리고 또 하나 여기에 이제 종목을 돌려봐요. 종목을. 레이저 옵텍 백이십삼 밑에요. 요, 이렇게 상승한 거를 일로 놨을 때 요거 거의 일 대일을 지났어요. 베이스 밑이에요. 근데 이거 실적단하고 이게 뒷받침이 안 돼요. 그럼 클래시스는 억대로 해도 되지만 이 종목은 천에서 이천만 원 정도. 그리고 먼저 하락폭의 반 칠천 원에 사서 구천 원과 만 원만 와도 때려버릴 거예요. 그러면서 요게 백이십이 선이 저항이 아니라 지지가 되면서 이 거래가 지금 이런 거래량이 나와야 돼요. 거래 나오는 거 볼랍니다. 그래서 미용기기 쪽에서 찾고, 그 다음에 수술용 로봇, 여기서는 이제 고영, 큐렉서 뭐 이런 것들, 이런 거 갖고 이제 뒤풀이 파동은 있지 않을까. 그리고 항공주는 별로 하고 싶지가 않아요. 항공주 갖다 예를 들어서 대한항공 요번에 이만 칠천 원대 때리라고 그랬거든요. 이만 삼천 원대 사서 이만 칠, 요거, 요거, 요거 십 퍼센트? 별로 항공주는 하고 싶지 않아요. 여기서는 오히려, 어, 유에이엠이나 우주항공 테마나 건드릴래요. 요런, 요런, 요런 어떤 그 가이드라인을 정해서 해보시죠. 그래서 시간 관계상 또 이, 이 그림으로 또 가야겠다. 다음, 이, 이거를 반드시 보세요. 중국의 내부 사정의 권력 다툼이 어떻게 교통정리가 되나. 만약에 전 세계 시장을 부러뜨리는 재료가 블랙스완이 나오면 여기서 나올 겁니다. 이거를 팔, 구, 십, 삼 개월 동안 확인을 하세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그래서 트레이딩만 집중해 드리는 거고요.